아프가니스탄의 저주를 제국의 무덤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 누가 침략하든 고통과 좌절이 따른다는 아프간에서 이미 영국과 소련은 피해를 보고 철수를 했는데요. 이번엔 천조국이라는 미국마저 아프간에서 철수를 공식화하였습니다. 이런 소식에 아프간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 당국은 비상이 걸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중국 정부는 지금까지 다른 나라에 미군이 주둔하는 것에 대해 패권 유지를 위한 제국주의라며 강력하게 비판해왔지만 이번 아프간에서의 미군 철수에 대해서는 도리어 진짜 중국이 분열되지 않을까 하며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과거 테러와의 전쟁 때 미중은 손을 맞잡았습니다. 미국은 위구르족 무장단체 동투르키스탄 이슬람운동을 테러단체로 지정했고 중국은 위구르족을 테러범으로 탄압했습니다. 아프간 전쟁이 끝나가고 양국 관계가 냉랭해지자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미국은 작년 십일월 테러 조직 명단에서 이티아이엠을 삭제했고 이들의 중국 테러를 묵인하겠다는 뜻을 드러냈습니다. 한 달 뒤에는 아프간에서 위구르족 활동을 감시해온 중국 간첩 열 명이 체포되었는데요. 올해 들어 미국과 유럽연합은 위구르족 탄압을 이유로 중국을 제재하기 시작했으며 설상가상으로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군이 철수한다는 입장을 표명한 것이죠. 사실 아프간 전쟁으로 인해서 그동안 중국은 어마어마한 반사이익을 누려왔습니다. 미국은 이천일 년 구일일 테러 발생을 시작으로 이십 년 동안 한화로 이천오백이십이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액수를 쏟아부으며 아프간에 엄청난 국력을 소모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프간 전쟁에서의 승기를 잡지 못하고 아프간 수렁에 빠졌죠. 그 틈을 타 중국은 제이의 경제대국으로 떠올랐고 군사력을 증강시켜 남중국해는 물론 인도양까지 진출했습니다. 한마디로 중국은 미국이 이십 년간 벌인 아프간 전쟁으로 어부지리를 보고 있었던 셈입니다. 미국이 탈레반 정권을 무너뜨리고 장기 주둔함으로써 결과적으로 테러리스트들의 신장 위구르 자치구역 침투 역량을 약화시켜 중국을 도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군이 떠난 아프간의 탈레반이 다시 정권을 장악하게 된다면 아프간은 중국의 시한폭탄이 될지도 모른다는 전망에 중국은 누구보다 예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서는 중국은 미군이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한 후 현재 혼란이 신장 지역의 위협이 된다고 판단하면 현재 중국의 평화유지군 파견을 고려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이런 기사에 젠장, 아프간은 중국 옆나라인데 미국은 군대나 주둔시키고 도망갈 것이지 티베트에서 무슨 꿍꿍이를 꾸미려고 그러냐. 철수한 김에 티베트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며 조롱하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고, 솔직히 미국이 아프간에 머무는 시간이 길수록 중국에게는 유리하다. 중국이 아프간에 파병을 보낼 리가 없지. 중국은 역사적으로 다른 나라 군사에 개입하지 않고 평화를 사랑하는 국가니까 등 현실을 직시하며 두렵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중국이 미군이 떠난 아프간의 빈자리를 채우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은 바로 중국 정부의 탄압으로 인해 신장 위구르에서 탈출한 이들이 만든 동튀르키스탄 독립운동 이티아이엠 때문입니다.
미국이 아프간에서 치열하게 테러와의 전쟁을 한 덕분에 안보에 무임승차해온 중국은 더 이상 이득을 얻지 못하게 된 것은 물론이고 신장 위구르 자치구 독립을 위해 무장투쟁을 벌여온 이티아이엠이 아프간을 근거지로 삼아 세력을 크게 확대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중국이 분열될 수 있다는 두려움에 중국 정부는 그야말로 비상이 걸렸습니다. 중국 신장 위구르는 아프가니스탄과 국경을 접하고 있고 접경 지역에서 이슬람교도들이 다수 거주하고 있는데요. 아프가니스탄을 포함한 이슬람 국가들과 종교적인 유대를 같이 한 신장 위구르에 대해서 중국은 하나의 중국을 외치며 탄압을 자행해왔습니다. 이런 중국에게 이슬람 세력들은 반중국을 선언하며 중국에 대해 성전, 이른바 지하드를 선포했습니다. 이슬람에서의 지하드란 종교적 신념을 위해 기꺼이 목숨을 내놓는 것으로 생명을 걸고 싸우는 전쟁을 의미합니다. 중국은 지난 몇 년간 이슬람 세력들이 많이 포진하고 있는 국가들에 대해서 일대일로 사업을 왕성하게 펼쳐왔습니다. 이는 아프간에서도 이어져 왔는데요. 무리한 사업 진행과 더불어 강압적인 중국 동화 작업을 실행하여 청나라부터 삼백 년 동안 지켜온 위구르 고유 문화와 정체성을 무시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이슬람 모스크를 부수고 화장실로 개조하거나 편의점을 만들어 이슬람에서는 엄격하게 금지된 술과 담배를 파는 등 신성모독에 가까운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그 결과 위구르족의 무슬림들을 분노케 했습니다. 여기에 지난 이월 영국 비비씨가 위구르족 강제 수용소에서 탈출한 주민들을 인터뷰해 중국에서 자행되고 있는 무슬림에 대한 인종청소에 대해 폭로하면서 세계 각국의 무슬림들, 정확히는 수니파 무슬림들이 격분했습니다. 신장 위구르에서 중국의 탄압을 받고 있는 무슬림들이 바로 수니파이기 때문입니다. 수니파 원리주의자들이 결성한 정치단체인 탈레반을 비롯한 이슬람 세력들은 그동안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을 주적으로 테러를 자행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새로운 주적을 중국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중 감정은 주요 이슬람 국가에서 강행되어 일대일로의 부작용과 복합작용을 일으키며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중국이 테러단체로 규정한 신장 위구르 독립운동단체 이티아이엠은 아프간 동부, 파키스탄 북부 산악지역에서 세계 수니파 무슬림들의 지원을 받으며 급속히 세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미군과 나토군이 중심으로 한 국제안보지원군이 사라지면 이런 반중국 세력이 엄청나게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탈레반과 국제수니파의 강력한 지원을 받는 이티아이엠이 신장 위구르의 합세에 힘을 얻게 될 것이고 결국 중국인들은 수니파 테러 단체들의 무장투쟁 위험에 그대로 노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구 년 신장 위구르 자치구 우루무치에서 일어난 유혈 사태를 시작으로 중국 정부의 위구르인들에 대한 차별과 탄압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급기야 중국 최악의 참사로 알려진 쿤밍역 테러 사건과 우루무치 기차역 자살폭탄 테러까지 잇따라 발생했었습니다. 중국 정부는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지만 신장 지역의 테러 강도는 갈수록 높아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는 실정입니다. 실제로 현재 미군이 떠나기도 전에 아프간 곳곳에서는 테러가 빗발치고 있으며 아프간 중앙정부는 일부 지역만 장악하고 있는 터라 사태 수습조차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에서는 인민군 아프간 파병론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사실 중국이 국제안보지원군이란 명목으로 아프간의 평화유지가 목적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탈레반의 확장 및 준동을 막아 신장 위구르 지역의 독립을 막으려는 의도입니다. 문제는 중국의 인민해방군은 아프간에 들어가는 것 자체를 꺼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프간 전쟁에 개입하는 순간 과거 소련, 미국이 그래왔듯 중국 역시 아프가니스탄의 저주에 걸릴 수 있기 때문이죠. 인명피해는 물론이고 엄청난 천문학적 재정을 쏟아부어야 하지만 별소득은 없는 무모하고도 끝없는 싸움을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중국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슬람 독립운동 단체는 우선적으로 중국에 대한 직접적 공격보다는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을 붕괴시키는 쪽으로 활동을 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송유관 사업에 대한 공격입니다. 이티아이엠이 아프가니스탄과 북파키스탄 일대에서 세력을 확장할 경우 파키스탄 카라치에서 중국 신장 위구르 카스 지역을 잇는 송유관이 표적이 될 수 있으며 결국 중국은 에너지 위기에 빠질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이 일본과 정상회담을 갖고 쿼드 강화를 천명한 가운데 쿼드 국가들이 말라카 해협을 틀어막으면 중국의 중동 인도양 에너지 수입 루트는 짜오퓨 쿤밍 송유관과 카라치 카스 송유관이 유일해집니다. 최근 짜오퓨 쿤밍 송유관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벌어진 미군 철수와 탈레반의 세력 확장은 중국에게 있어 그야말로 청천벽력이 아닐 수 없는데요. 더욱이 중국은 아프간 수도 카불에서 남동쪽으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메스 아이나크 구리광산 개발에 삼십억 달러를 투자하는 등 광물 자원에 눈독을 들여왔는데 이티아이엠의 세력 확산될 경우 중국의 투자 또한 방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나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중국은 미국과의 경제, 외교 충돌로 씨름하고 있으며 대만 독립 문제는 물론이고 심지어 일본과도 심각한 갈등을 빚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이제 신장 위구르 종교 전쟁까지 치러야 할 위기를 마주하고 있어 진퇴양난에 빠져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군의 아프간 철수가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의 독립으로 이어져 중국 붕괴의 서막이 열린 것일까요? 아프간의 군대를 보낸 강대국들은 반드시 화를 입었습니다. 소련은 붕괴했고 미국은 천문학적인 군사비와 막대한 인명피해로 수렁에 빠지며 글로벌 헤게모니에 상당한 데미지를 입었습니다. 미국과 패권 경쟁을 추구하고 있는 중국이 지금 이 시점에 아프가니스탄에 발을 들여놓는다면 중국은 전 세계 수니파 무슬림을 상대로 끝없는 싸움을 계속하며 지독한 수렁에 빠지게 될 수 있습니다.
중국군 아프간 파병설이 나올 즈음 모하마드 나임 탈레반 대변인은 우리는 우리 조국에서 모든 외국군이 완전히 철수할 때까지 아프간에 대한 결정을 내릴 그 어떤 회담에도 참석하지 않겠다며 모든 외세의 철군을 공개적으로 요구했습니다. 파병하면 전 세계의 무슬림들을 적으로 돌리게 되고 파병하지 않으면 신장 위구르 지역의 독립운동으로 중국의 해체 위기까지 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 과연 시진핑은 어떤 방법을 취할지 궁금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